안녕하세요. 곤충TV의 곤충TV. 자, 봐봐요, 여기. 어떤 사슴벌레. 먼저 보면, 있어요. 와, 와, 야, 뭔데? 하지 마. 일단 다시 뚜껑에 뜨겠습니다. 자, 이번에 또 장수풍뎅이 사육장입니다. 자,
도윤아,
네. 저 얘도예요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요. 사이좋게 지내야지. 일단 빨리 다른 친구도 또 가볼게요. 네, 잘 지내. 잘 자. 얘네들 맨날 사이좋게 안 지내요. 자. 네, 일단 빨리 다른 친구. 더 곤충 젤리. 이번에 뭐 친구 토사슴, 예, 토사슴벌레, 예, 토사슴, 토사슴,
도윤아, 휴대폰 좀 안 나오나?
토사슴벌레. 저 지금 유튜버예요. 어, 귀여워.
가만히 있어.
잠깐만. 네, 야, 젤리. 뭐야?
들어가면서 치료되고.
자, 유튜브. 자, 일단 끝나.